정량 추출. 추출 버튼을 눌렀을 때 선택된 용량만큼만 추출되는 기능입니다. 먼저 냉수, 온수, 정수 중 원하는 물 온도를 선택해주세요. 용량 버튼을 터치하여 원하는 물 양을 선택해주세요. 추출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양만큼의 물이 나옵니다. 평소 기본으로 설정되는 물 양을 변경하시고 싶다면 용량 버튼을 2초간 터치해주세요. 물 양의 표시가 변하면서 표시된 물 양이 기본으로 설정됩니다. 연속 추출, 3분간 연속으로 물이 추출되는 기능입니다. 먼저 냉수, 온수, 정수 중 원하는 물 온도를 선택해주세요. 용량 버튼을 터치하여 콘을 선택해주세요. 추출 버튼을 누르면 3분 동안 물이 나옵니다. 멈추고 싶다면 다시 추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출 버튼을 2초 이상 누르는 경우에도 3분 동안 물이 연속 추출됩니다. 마찬가지로 추출 버튼을 다시 누르면 물이 멈춥니다.